사도행전 21장 27절입니다. 자, 그 일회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자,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계속 사도 바울을 쫓아다녔던 유대인들, 그러니까 여러분 껌딱지죠, 껌딱지. 율법이 껌딱지잖아요.
음.
이 땅에는 껌딱지가 계속 붙어 있거든요, 고발자로. 그래서 율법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형상화됐는지를 아시면 됩니다. 이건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 속에 계속 따라다닌 거예요. 어딜 가든지 따라왔어요. 결국은 예루살렘까지 와서 이제 고발자가 진짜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예수에게도 증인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고발자들이. 그게 어떤 건지를 이제 잘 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죠. 자, 그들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요. 28절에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자, 율법으로 시작해갖고 성전을 더럽힌 이야기까지 왔어요. 율법은 비방을 했고 성전은 더럽혔어요. 예수가 고발당하는 거하고 뭐가 달라요, 여러분? 똑같아요. 공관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투들이 많아요. 예수에게 행하는 그 말투들, 네가 무슨 권세로 이걸 하니? 부터 시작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런 것들. 자, 그러니까 비아냥거리는 모습들, 그런 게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읽으시게 되면은 지금 이 본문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게 어떤 건지 알게 되죠. 자, 이제 29절 보세요. 이는 그들이 전에 나레이터가 소개를 해줍니다. 이들이 누군지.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라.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죠? <laughs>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20장 4절을 한번 보세요.
이 드로비모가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죠? 끝에 가면은. 그리고 디모데후서 4장 20절 가면 나와요. 이 인물이. 그럼 나레이터가 왜 여기다가 이 사람을 언급했을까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이 사람을 통해서 오해가 일어났다는 걸 가리킨 것 겁니까? 그런 건 아니죠. 왜 이 사람과 함께 성전에 들어갔다고 생각할까요? 이 사람은 에베소 사람이잖아요. 에베소 사람이 그럼 머리 깎는데 같이 들어갔어요? 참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도 이 본문들이 지금 번역된 걸 읽자니 참 힘드네요.
음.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자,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성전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막 결례가 끝났는데 고발자들이 들어와서 고발을 했고, 그래서 이런 오해가 있었다라고 살그머니 던져줘요. 그리고 쫓겨나요. 그래서 이제 성전 밖에서 소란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런 그림들 참 재미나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17절로 29절까지는 도대체 제가 읽어봐도 안 맞아요. 솔직히 이 핀대가 지금 이 핀대가 맞지가 않아요. 번역이 지금 뭘 이야기하고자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어떤 완충작용 정도로 이야기했는데 우리 이제 쉬는 시간에 좀 이야기가 됐죠. 지금 진보가 됐죠. 전진해 갔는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하지 않은 말이 있었죠. 이 본문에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이야기라고.
참 17절로 20, 지금 본문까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이야기야라고 말하면은 저런 억지가 어디서 <laughs> 그럴 수 있다니까 이 번역된 걸로 읽으면요, 전혀 지금 분위기가 파악이 안 돼요. 단지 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제 걸려들었구나. 고발자들에게 제대로 걸렸네. 그러면 예언한 대로 지금 되고 가고 있네. 자기가 설교한 대로 지금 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그렇게는 정리가 될 수 있어요. 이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근데 한 절 한 절 가지고 따지다 보면은 참 힘들어요, 여러분. 근데 한 절 한 절 곱씹고 곱씹고 하면 이야기가 되겠죠, 뭐. 말을 하다 보면 말이 맞춰지고 그러다가 보면 정리가 되겠죠. 저에게 한 30분만 주면 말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떠들면. <laughs> 자, 그래서 이제 31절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자, 여러분, 천의 부하를 데리고 있는 대장이에요. 솔로몬이에요, 그냥. 천부장 나오면요, 성경에서 지혜로운 자예요. 지혜. 솔로몬급에 속하는 자예요. 솔로몬급. 흔히 예루살렘에 있는 군부대가 되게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주둔하는 부대가 1000명이 성전 바로 옆에 있는 부대가 빌라도 그 근처에 성전 바로 옆에 이런 게 있는 거죠. 성 안에 그것도. 자, 죽이려 했다요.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벌써 손이 왔다 갔다 한 걸 알 수 있죠. 그죠? 천부장과 군인이 딱 등장하니까 이제 소동이 멈춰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천부장과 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두 쇠사슬이에요. 결박하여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결박하고 이제 빌라도의 재판의 모습과 거의 일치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무리 가운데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자, 사도 바울이 이제 성 밖으로 나와서 포위되고 그들에게 막고 있어요. 근데 천부장이 등장하고 군대가 등장해서 그를 빼내서 이제 군대가 주둔하는 곳으로 옮겨가는 찰나예요. 여러분 이 그림을 지금 잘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만 이 그림이 어떤 건지 알게 돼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대들에게 들어가니. 층대에 이를 때 어떤 층대입니까? 이게 계단이겠죠, 그죠? 일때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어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해가자 외치며 따라감이라. 그리고 이 군대가 모여서 천이 된 거거든요. 그냥 구약이 모여서 천이 된 거예요. 구약이 모여서 천이 돼서 바울을 어떻게 쏙 품어버려요. 그리고 둘러싸버려요. 이 그림을 한번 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나옵니까? 예수도 항상 군중에 둘러싸여 있었죠. 그죠? 항상 군중에 둘러싸여 있고 최종적으로는 십자가에 죽이라 하는 군중들에게 둘러싸여 있죠. 그죠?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됐죠. 그러면 지금 이 21장의 내용이 결례를 지키고 또 그 서약이 끝나는 날 또 바울을 쫓아다녔던 유대인들이 도착을 하고 그들로 인하여서 소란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이 장면까지 온 거예요. 그럼 이런 장면들이 합쳐지게 되면은 어떤 파노라마가 지나가요, 여러분. 그 파노라마가 뭘까요? 여러분은 이 군대가 어떤 걸로 보이시고 천부장은 어떤 걸로 보이시고 또 쫓아온 그 유대인들은 어떤 걸까요? 항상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래서 이들 중에 이제 22장 가면은 금식하면서 사도 바울을 죽이겠다고 결심하는 무리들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천부장이 보호해가지고 가이사랴 로마까지 가게 하는 거예요.
이들이 꼭 필요하다니까요, 여러분. 나쁜 놈들이 아니야. <laughs> 그죠? 내 영상 보면 이게 계속 넘어가면은 이들이 좋은 일을 했다니까? 성경을 성취하는데 사용이 됐다니까. 이루어지는데 예언이. 그죠? 지금 예언되었고 선지자가 말한 거, 그걸 사도 바울이 말을 했고 먼저, 그리고 그게 재탕이 되고 사도 바울이 결심이 굳혀지고, 그리고 도착하고, 그 도착해서 결례를 행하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도착을 해서 결국 소란이 일어나고 군대가 등장하고, 이런 장면들을 한번 쫙 펼쳐놓고 보세요. 그러면 뭐가 탁 떠오릅니까? 빨리 내뱉어 보세요. 뭐가 나옵니까? <laughs>
성전 더럽히는 거. 뭐야, 청결케 하는 걸 설명하는 과정이에요, 지금.
성전 더럽힌 거? 아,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
청결케 하는 걸, 예, 앞에서 결례를 지키고 막 했잖아요.
정화. 자, 또 뭐, 한껏 던져보세요, 그냥. 이건 정답 시간이야.
죄는 있으되 죄의 모양은 있으되 죄가 없다 할 때 그 죄의 모양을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 예수가 재판받는 거?
지금 20 네, 지금 27절, 8절, 9절, 30절, 31절이 똑같은 말인데 구약의 아까 구약의 소동이라고 했잖아요. 구약의 모습이라고 했잖아요.
예, 예, 예. 말도.
그 모습 자체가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라고도 하면서 앞에서는 그걸 이 모양을 지금 이야기를 청결하게 하는 모습, 결례를 지키는 것, 할례하는 것을 좀 더 안쪽에서 포괄적으로 설명을 하는, 알아듣기 쉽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건데 더 어렵네요.
더 어렵죠? 예.
네.
<laughs>
예수가 그리스도 되는 모습인데 이게 어렵네. 설명을 해주려고
저도 지금 입에서 안 나와요. 나와야 되는데 환장하겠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여기 29절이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이렇게 나오는 게 뭐냐면 앞에서 설명한 것, 설명, 논쟁이거든요.
<laughs>
논쟁, 영양분이 있는 도시 이래요. 그 율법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논쟁을 설명하는 거고 영양분이 있는 도시
그러니까 말이 여러분 구약이라는 게 사람으로 등장을 해놓고 했다고 생각하셔야 돼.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
알았죠?
예, 예, 그래야지.
구약이 사람으로 등장을 한 거야.
예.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구약이 돼가지고 율법이 돼가지고 성전이 돼가지고 옛것이 돼가지고 바울을 어떻게 해요?
맞아.
잡아매려고 해요. 근데 바울을 잡아맨다는 이야기는 바울이 예수처럼 뭐가 되는 거예요? 영단번이 되는 그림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영단번.
네, 맞아요.
영단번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지금. 너 죽어야 돼.
예. 예.
그렇게 지금 본문이 형성돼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쵸.
그리고 이제 남은 구절을 보세요. 그래서 이 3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바울을 데리고 영내에 들어가려 할 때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너가 헬라의 말을 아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은 히브리 말을 모르는 사람이죠. 그죠?
예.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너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갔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의 시민이니, 자기가 이제 로마 시민인 걸 밝히는 거죠. 그죠?
음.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하니라. 헬라 말을 아느냐? 히브리 말을 해요. 그리고 자기가 다소 사람이라는 걸 밝혀요. 그러면은 이런 말들이 지금 22장 1장을 정리하고 있는 말투거든요. 결론구예요. 그리고 22장을 시작하게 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지금. 이건 우리가 창세기에서 계속 끝에서 봤을 땐 모습들이잖아요. 이 모습은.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뭔가가 답이 있어요. 요 안에 지금 이 21장을 한눈에 쫙 볼 수 있는 게 있다고. 찾아내 보세요, 빨리.
여기에 바울 35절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 층대라는 말이 이 계단이면서 오르락내리락을 생각하게 하잖아요. 뭐 구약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여기 무리 폭행으로 말미암아, 구약은 폭행이죠. 폭행. 율법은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군사들 역시도 구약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는 구약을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
자, 전통으로 결례를 가지고 붙잡으려고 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군대가 보호해줘요, 이렇게. 그러면 성경이 지금 성경이 말한 대로 다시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전통을 가지고 오는 자들과 결례를 가지고 오는 자들에게 성경이 성경의 말로 보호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성경의 말이 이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보게 한다는 거죠.
네.
그런 시각들을 좀 가져주세요.
음.
그러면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모습이 보여질 거예요. 이 사건에, 이 전체적인 21장의 흐름 속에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가장 잘 나타내는 귀절이 나는 30절로 보이거든요.
예, 30절 한번 볼까요?
거기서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예, 예, 문을 닫히더라. 예.
문이 닫히더라.
예.
구약의 문들이 닫히는 것이고
예, 예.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 밖 골고다로 끌고 가서 죽였잖아요.
예, 예, 예.
그와 똑같은 것이 재현되고 있는 걸 보고 바울에게 있어서 성전 밖 그의 골고다는 이제 로마가 되는 거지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것이 예수가
그 영단번, 그러니까 영단번 시키는 전통적인 결례의 뜻을 알아들으면 문들이 곧 닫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정결 예식이, 결례라는 거는 정결 예식인데 깨끗하게 되는 기간이 있단 말이에요. 정해진 기간들이.
음,
그 기간 끝나자마자 유대인들이 도착을 하고, 그리고 그거 가지고 성전 안에서 소동이 일어나니까 성전 밖으로 쫓아내고, 그러니까 그리고 문이 닫히고, 이런 장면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간 보면서 그래서 깊이 읽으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그 내용을 많이 가지고 기억할 때에 이 본문들이 이렇게 줄긋기가 되는, 스쳐가면서 줄긋기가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혼자 성경 읽기가 재밌어지는 거죠.
음,
꼭 정답을 찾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그런 즐거움이 생겨야 돼요.
예, 예,
성경 읽기 속에서 행복이 생겨야 돼요.
네.
음,
30절을 창세기로 보면은 바벨론 탑이 흩어져서 지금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뭐 예, 예, 좋아요, 아주.
네. 전통적인 결례니까.
예, 예.
목사님이 정리를 잘해 주신 것 같아요. 여기 전통적인 결례라는 말로 설명을 해준 이거 지금 이야기하는 게 할례를 전통적인 결례라고 하고 청결하고 거듭남 영단번의 이야기를 내가 지금 하겠다. 그 이야기를 지금 구약의 이야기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더 쉬웠.
그러니까 히브리 헬라 말을 아느냐고 물어봤을 때에 여기에 힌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음,
강 건너는
헬라 말을 아느냐는 말은
진리.
구약이 이방인 것이 됐다. 해석이 됐다.
해석이 됐다.
완성이 됐다. 그런 뜻이거든요.
음.
음.
해왔던 방식대로 공부를 하면은. 그러니까 끝에 가서 또 40장을 가면 히브리 말로 한다 그래요.
음.
그러면은 구약을 완성하는 말이 히브리 말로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그래서 이제 22장의 설교가 사도 바울의 어떻게 보면은 이 예루살렘에서 행해지는 첫 번째 설교였잖아요. 그리고 잡혀가면서 몇 번 설교합니까? 이 설교 말고도 두 번이 더 나오잖아요. 22장, 24장, 26장.
예.
그죠?
예.
사도행전 속에 아주 유명한 설교가 나온다. 그것도 다 어디를 비교해서? 어디요? 다메섹 사건.
예.
사도행전 9장을 갖다가 언급하고 언급하고 언급하면서 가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게 되면은 아, 21장이 우리로 하여금 참 힘들게 넘어가게 하고 있구나. 번역도 힘들고 내용도 힘들고 힘들지만은 아, 요런 맛이 있네. 마치 예수가 그 아버지 앞에 한 기도 있잖아요. 이 잔을 내게 옮겨달라고. 그건 아버지 뜻이 아니면 그냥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이 어떤 건지도 잠시나마 이렇게 던져놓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본문들을 만나실 때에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말을 자꾸 하세요. 던지세요. 그리고 낙서를 많이 하세요.
음.
이럴 때는요, 제일 좋은 방법이 낙서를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 강성실님이 지금 낙서를 되게 많이 해놨거든요.
예. 음.
마인드맵을 통해서.
음.
그렇게 여러분이 하시면 돼요. 하시다 보면은 그거 가지고 또 줄을 이렇게 그어보면은 아, 이거 갖고 이거 갖고 이거 갖고 그러면 결국 같은 내용으로 모아지고 있다니까요. 결국은 뭐가 둘러싸고 뭐가 둘러싸고 아, 이렇게 해서 성취가 되는구나. 완료가 되네. 아, 선지자들의 말, 예언자들의 말, 사도 바울의 말, 그 말들이 지금 모아지고 모아져서 이렇게 소란이 일어나게 하고 결국은 성전에서 쫓겨나네? 해방된 거죠. 그죠? 그리고 율법 때문에 성전에서 쫓겨난 거예요. 옛성전에서. 그리고 새 성전으로 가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옮겨간 예.
그리고 헬라 말에서 히브리 말로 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떤 건지 우리는 조금 알아요. 왜냐하면 제가 헬라어와 히브리가 어떤 건지를 계속 설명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21장은 좀 명쾌하지는 못하지만 좀 답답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저도 답답해요. 오늘은요. 오늘은 육신도 피곤해요. 제가 지금 회전이 잘 안 돼요. <laughs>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음.
<laughs> 일도 하고 조개도 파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해가지고 쉽지가 않네.
예, 예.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듣는 야구들 애써써서 죄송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던져놓은 거 가지고 생각 좀 하셔서 잘 정리가 되면 좀 올려주세요. 그럼 같이 은혜가 되고 행복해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